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의 한 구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약속으로 주셨는지 한자 한자 우리가 이 말씀을 뚜려, 뚫어지도록 우리가 바라보면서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에 오늘 아침 하나님 부활절 아침에 특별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음성을 우리 귀에 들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누구든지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하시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아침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되게 하시고, 마르다에게 하시는 질문이 나에게 하시는 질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믿느냐? 이것을 내가 믿느냐? 마르다에게 물었을 때, 오 주님, 제가 믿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눈앞에 보고 그는 감격하는 눈으로 주님, 내가 믿습니다. 그 고백이 우리 눈앞에 선합니다. 오늘 우리는 부활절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서 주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생명이 부활의 생명인데도 불구하고 이 부활의 생명의 귀중성을 알지 못하고 있는 우리들의 무지를 깨우쳐 주시고, 이 부활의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며 이 부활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어떤 대가를 지불하셨는가를 깊이 생각하며 부활의 생명이 넘쳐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은 에이디 삼십삼 년 유월절 무렵에 예루살렘에 입성을 했습니다. 입성하신 후 닷새째 되는 날에 체포가 되셨고, 다음날 산헤드린 공회에 넘겨진 예수님은 오전 일곱 시쯤 빌라도의 첫 재판을 받았습니다. 한 시간 후에 두 번째 재판에서 사형 십자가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재판은 아주 신속하게 진행이 됐습니다. 유대인 지도자들이 빌라도에게 심히 재촉했기 때문입니다. 빨리 안식일 전에 예수님의 사형을 집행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안식일을 지내기 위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압력에 의해서 여기에 빌라도는 재판을 속행하게 됐던 것입니다. 한 시간 후에 두 번째 재판이, 재판에서 사형 십자가형을 선고받았고 형은 즉시 집행이 되었습니다. 거리로 내팽겨진 예수님은 옷이 벗겨졌습니다. 머리에는 가시면류관이 씌워졌고 등에는 그동안 신문을 받으면서 맞았던 채찍, 그 위에 또 다른 채찍이 가해졌습니다. 무지막지한 로마 병정들은 자기도 빨리 일을 집행하고 집에 가서 휴식을 즐기기 위해서 사십 킬로미터 내지는 육십 킬로미터 되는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가서는 예수님을 한없이 재촉하기 위해서 사정없이 아픈 채찍을 내리치게 됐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예루살렘 성 인근 골고다, 즉 해골 언덕으로 향해서 형장을 향하여 자기가 달려 죽을 십자가를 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무거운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을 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시간은 제삼 시, 우리나라 시계로는 오전 아홉 시였습니다. 그리고 제구 시, 오후 세 시가 되자 예수님은 큰 소리를 지른 후에 마지막 숨을 내쉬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 절에 보면 그때 그 상황을 잘 설명을 해 주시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어둠이 온 땅에 덮었더라. 아홉 시쯤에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것은 곧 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말이라. 거기에 서 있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그것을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니 그 중에 한 사람이 곧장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식초에 적셔 갈대에 달아 그분께 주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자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는지 우리가 보자 하더라. 예수님께서 다시 큰 소리로 외치시고 숨을 거두시니라. 이렇게 예수님은 숨을 거두셨습니다. 요한복음, 즉 공관복음은 마태, 마가, 누가복음과 달리 한 가지 사실을 추가를 하고 있는데, 로마 병사가 창으로 예수님의 옆구리를 찔러 피와 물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완전히 예수님이 죽음을 재차 확인하기 위하여 마치 확인하는 확인 사살을 하는 것 같은 그런 행위였습니다. 이것이 성경에 기록된 기록입니다. 예수님은 여섯 시간 동안 십자가에 달려 있어야 했던 예수님의 고통의 실제를 누가 짐작이나 할 수 있단 말입니까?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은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이 세상의 사람으로서는 누구도 그 자리를 대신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모세도 안 됐습니다. 엘리야도 안 됐습니다. 하늘나라에선 천상회의가 있었습니다. 모세가 제가 내려가서 십자가에 달리겠습니다 요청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안 된다. 너도 죄인이지 않느냐. 엘리야가 그럼 제가 내려가서 대신 예수님 대신 십자가를 지겠습니까? 지겠습니다 하니 여기는 엘리야가 나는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해리바람을 타고 불병을 타고 하늘에 올라왔으니 제가 내려가서 예수님 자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하고 자원을 했지만은 하나님이 너도 안 된다. 너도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이 죄인을 대신해서 죽어봐야 무슨 소용이 있느냐.
마침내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시게 됐고 삼십삼 년이 지난 후에 삼 년 동안 공생애 생애를 거쳐서 이제는 십자가를 지시게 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죄 없으신 분이 하나님과 같은 동등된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이 아들의 신분으로 이 땅에 내려오셔서 그 가장 비참하고 가장 처참하고 가장 고통스럽고 가장 수치스러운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입니다. 장장 여섯 시간을 달려있는 거예요. 벌거벗겨진 채로 한참 젊은 나이에 그 대중들 앞에 얼마나 수치스러웠을 겁니까? 그 가운데 사람들은 또 짓궂게 당신이 만약에 하나님의 아들이면은 당신이 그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너도 구하고 우리도 구해보라, 그러면 믿겠노라 하고 그렇게 조용하면서 밑에서 조롱의 웃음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참는 게 얼마나 예수님께서는 힘들고 고통스럽겠습니까? 아열대 지방이 얼마나 뜨거운 태양입니까? 혀는 타들어가는 가운데 있습니다. 장장 그러기를 여섯 시간을, 여섯 시간을 매달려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부활절 아침에 부활을 생각하기 전에 오늘 우리의 자신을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렇게 고통을 당하셔야 되고 왜 예수님께서 거기에 여섯 시간 그 십자가에서 그렇게 고통스럽게 있어야 되는 이유를 여러분 우리 자신에서 찾지 않는다고 하면 이 부활절은 우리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이렇게 말씀하신 거 여러분 오늘 아침 제가 읽어드렸습니다. 참으로 그가 우리의 고통을 짊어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그가 매를 맞고 하나님께 맞아 고난을 당한다고 하였노라. 그러나 그는 우리의 범죄들로 인하여 부상을 당하고 우리의 불법들로 인해 상하였노라. 그가 징벌을 받음으로 우리가 화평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고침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길을 잃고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주께서 우리의 모든 불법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 오 절, 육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그렇게 못 박혀서 그렇게 고통스럽게, 그렇게 수치스럽게, 그렇게 치욕스럽게, 그렇게 부끄럽게 십자가에 달린 것은 우리를 고쳐주기 위해서, 우리를 낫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부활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런 십자가에 고통을 지시고 여섯 시간이나 그 십자가에 달려서 고통을 당하시고 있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누가 예수를 죽였습니까? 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거기에 매달았습니까? 빌라도가 매달았습니까? 사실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기를 굉장히 부담스러워했던 사람입니다. 아닙니다. 거기 예수를 십자가에 매달린 것은 내가 그 예수님을 그곳에 가게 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여러분들과 내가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한숨씩 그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게 했기 때문에 그 원인 제공자는 바로 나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왜 아멘 안 하십니까? 그 십자가가, 예수님이 달려, 달려 돌아가신 그 십자가가 나와 아무 상관이 없다고 하면 예수의 생, 부활의 생명도 여러분과 아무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그가 찔림은 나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고통을 당함으로 내가 죄 용서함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 여러분 지적인 동의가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 교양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 내 생명을 대신하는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거기 누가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달았습니까? 바로 빌라도가 아닙니다. 바로 내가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달아 박혀 죽게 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 소식을 베드로가 수천 명이 모인 자리에 간증을 하니까 그 자리에 모였던 사람들이 옷을 찢고 회개했습니다. 어찌할꼬, 어찌할꼬, 이 죄를 어찌할꼬, 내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구나. 내 죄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내 죄가 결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저렇게 비참하게, 처참하게, 고통스럽게, 치욕스럽게 죽게 하셨구나. 저들은 치를 떨었습니다.
내 죄가 얼마나 무섭다는 것을. 오늘 부활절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여러분과는 어떤 상관이 있습니까? 그의 찔림은 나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사함을 얻었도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 칠백 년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서 예수님이 오셔서 어떻게 죽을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결코 죽지 아니하리니 네가 이것을 믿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누구든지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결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하시니. 이십칠 절 그녀가 그분께 이르되 그러하오다 주여, 주는 그리스도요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 하고 여기는 마르다는 그 자리에서 고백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는 수없는 부활절을 지났고 부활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오늘 이 아침 진지하게 누가 십자가에 예수님을 매달았는가? 아, 내가 내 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저렇게 매달았구나. 예수님은 우리의 죄악을 다 걸머지시고 끝까지 견디셔서 죽으셨습니다. 완전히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오늘 이 마르다에게 나타나서 마르다야, 네가 나를 믿느냐? 내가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겠다고 네가 이 사실을 믿느냐? 여기는 마르다는 말합니다. 주여, 그렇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내가 믿, 믿나이다 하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후에는 심판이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돈으로도 그 어떤 것으로도 선행으로도 우리는 이 생명을 얻을 수 없는데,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이 아닙니까?
그 예수님 오신 지 이천 년이 되고 그동안 수, 이천 년 동안 수없이 예수님의 부활절이 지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부활의 생명을 철저히 믿지 못하는 그런 불신이 있다고 하면 오늘 이 아침에 우리는 철저히 고백하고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요, 예수님의 생명이 나의 부활이요, 예수님의 생명이 영원한 생명이 바로 나의 생명이 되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하고 주님께 찬양을 돌리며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을 영접했으면 그 부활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명으로 살고 있습니까? 이번에 여행을 해서 보니까 유럽에 수, 수세기를 거쳐서 엄청난 교회당, 교회당, 거기에 뭐 관광지라고 하는 데가 주로 교회당이에요. 저는 프랑스에 가면 몽마르트 언덕을 한번 가보고 싶었어요. 거기는 많은 무명 화가들이 거기서 그림을 그리고 거기서는 반고호도 또 많은 무명 화가들이 거기서 빛을 보지 못하고 그림을 그렸다고 하는 것을 책에서 읽어서 야, 몽마르트 언덕을 한번 가보자. 그리고 이제 그 코스가 있어가지고 모든 분들이 거기를 갔어요. 갔는데 그 몽마르트 언덕에 화가들이 그리는 쪽에 올라가니까 뭐 옛날 집들 있고 뭐 별거 아니에요. 그래서 옆에 있던 우리 그 주례교회 목사가 말하기를, 김 목사, 아유, 몽마르트 언덕에 오면은 파리 시내가 다 보일 줄 알았더니 아무것도 아닐세 이러는 거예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 나도 그렇다고 생각, 막 몽마르트 언덕이 쫙 있으면 남산처럼 말이에요. 막 거기서 있으면 화가들이 막 그림을 그리고 막 그 풍경을 그리고 우리는 상상을 그렸는데 그럴 줄 알았는데 가보니 그게 아니더라고. 그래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 밑에 그 가이드가 설명을 할 때 어떤 설명을 했느냐 하면, 자, 그 언덕에 성당이 엄청 큰 성당이 하나 그려져, 세워져 있는 거예요. 이 차 대전 때 거기서 그, 에, 그, 어, 연합군인가 뭐 독일군인가 거기서 그 종탑에서 파리 시내에 이걸 그 포사격하는 걸 전망했기 때문에 그, 그 종탑을 그냥 포로 싹 없애버리려고 그랬는데 거기 있는 교인들이 그곳에서 기도를 열심히 했대요. 그랬더니 총알이, 포알이 전부 다 종탑을 피해가가지고 그 성당이 보존됐다. 저기서 기도하면 기도빨이 잘 받으니까 여러분 한 번씩 가서 꼭 기도하고 가라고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듣고 아이고 저기 뭐 성당 가봐야 성당인데 뭐 갈 필요가 있겠는가 하고 이제 몽마르트 언덕을 갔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내가 생각해보니까 그게 아니에요. 이렇게 꼭대기에 분명히 파리 이 시내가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돌아서 그 성당 앞에를 쭉 가보니까 그 앞에 보니까 파리 시내가 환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 교회당을 얼마나 잘 지었는지 대리석으로 갖다 잘 지었는데 하, 그걸 보면서 우리 교회당 엘리베이터가 없는 걸 생각하면서 그 교회당을 한번 들어가 봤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천국 가기 위해서 많은 돈을 들여가지고 그 성당을 지어 놓은 거예요. 여러분, 교회당에 헌금 많이 했다고 천국 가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헌금하지 말라는 얘기 아닙니다. 그들이 아무리 그 역사적인 아름다운 교회당 성당을 지어놨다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못하면 구원받지 못하는 거 아닙니까? 또 이태리에 가니까, 로마에 가니까 아, 그 바티칸이라고 하는 그 나라도구만요. 십삼만 평인데 세계에서 제일 좁은 나라예요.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큰 성당, 성 베드로 성당이 거기 들어있어 있어요. 근데 가이드가 하는 말이 세계에서 가장 작은 나라이면서 가장 큰 성당이 있고 이 나라에는 아이가 태어나지 않는 세계에서 유일한 나라입니다. 무슨 뜻인지 알아요? 신부들만 사니까 아기를 놓을 수가 없잖아요. 아기를 낳을 수 없는 나라. 근데 그 교회당에 들어가기 위해 가지고 수많은 사람이 꼬불꼬불 줄을 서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내가 볼 땐 요금이 뭐 십오 유로인가 얼마인가 하여튼 루브르 박물관인가 내가 기억은 안 나는 내가 돈을 안 냈으니까 그렇게 그 줄을 들어가는 거예요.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부활의 생명이 어떻게 주어졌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죽으셔서 참으로 그분이 죽으시고 죄값을 치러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분이 나의 구주가 됐었을 때 내 죄가 사함받고 영원한 생명이 주어진 것을 우리가 믿는 것이 아닙니까? 우리는 이 부활의 생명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순간 우리가 오늘 밤 내 생애가 끝난다 하더라도 우리는 할렐루야 하면서 주님을 만날 것을 기대하며 죽음을 기쁘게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늘나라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위로와 칭찬과 하나님의 보상을 위해서 오늘 부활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의 생명을 가진 자의 이 땅에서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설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이 눈앞에 보니, 보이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믿지 않느냐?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유대인들이 옷을 찢으면서 회개하고 예수를 구주로 영접했는데 삼천 명, 오천 명이 구원받고 침례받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죄가 무엇입니까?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거절하고 걷어차고 그 예수님을 믿지 않는 죄가 바로 지옥으로 가는 가장 큰 무서운 죄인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로서 이 우리에게 이 분명한 복음이 있고 분명한 부활의 생명이 있는데 이 생명을 전하지 않는 것도 역시 하나님 앞에 큰 잘못인 것을 알고 지금 이 부활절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주일이, 원래 유대인들이 안식일은 토요일, 금요일 해질 때부터 토요일 해질 때가 안식일인데 왜 오늘날 기독교는 주일날이 예배날인 줄 아십니까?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구원받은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하고 찬양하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주일날 모여서 예배를 드리게 된 것이 바로 기독교의 주일 예배의 시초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매주일마다 와서 예배를 드리는 그 자체가 예수의 부활을 증명하는 것이고, 매주일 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복음 전하는 것이 바로 예수의 부활을 전하는 것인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 부활절 아침에 이 부활의 생명을 감사 감격하면서 이 부활의 생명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모든 분